지시대로 처리를 시작할게요.
그래, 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버러지 같은 것들!
삼켜주세요. 히야!
자자, 이리 와보라고! 뒤가 텅 비었군.
허!
타! 하!
하!
차!
따가울 거예요.
<laughs>
이길 수 있을까요?
차! 자자, 이리 와보라고! 타! 하!
허!
<laughs> 타! 하!
하!
차!
하!
자자, 이리 와보라고! 차!
야!
<laughs> 타! 하!
헛! 허!
핫!
타! 짓!
자자, 이리 와보라고! 핫!
미안해요. 히야! 미안해요.
타! 자자, 이리 와보라고!
히야!
차!
하! 이 느낌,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
핫!
허! 이것이 나의 별이에요.
차! 자자, 이리 와보라고!
타!
흐!
히야!
핫!
허!
자자, 이리 와보라고!
하!
차!
따가울 거예요.
버러지 같은 것들!
나와줘!
자자, 이리 와보라고!
하!
흐! 치!
차!
타! 따가울 거예요.
<laughs>
죄송하지만 이젠 못 참겠어요.
차!
허!
흐! 엇!
야!
핫!
타!
차! 자, 자, 이리 와보라고!
꿰뚫어요!
목을 내놔라! 차!
미안해요!
차!
야! 으아!
차!
지시대로 처리를 끝냈어요.
겨우 이 정도였어?